부시는 방송? <laughs>
어,
어, 또 뭐야, 블랙팬서요?
귀신같이 렉 사라졌다.
<clears throat> 아, 수비 존나 빨리 바꿨는데 다시 또 바꿔야 돼.
좋아, 후참잘로 간다.
후천잘 맛있음?
후참잘 먹을만한. 후라이드가 먹을만해요. 정말 후라이드 집, 후라이드 참 잘하는 집이다.
음,
신화치킨 먹고 리뷰 좀.
어?
무슨
몸치킨?
신화치킨.
신화치킨 그거 이번에 나온 거잖아.
신나?
굽네에서.
어.
근데 굽네는 양이 창렬이긴 해.
굽네 치킨 안 먹는데.
맛으로 승부하지.
난 맛이 별로여도 양으로 승부하는 거 좋아해서.
아, 이것도 안 뜬다. 아, 뜬다.
늦게 뜨네.
어, 뭐야? 어, 뭐야?
바로 갈게요.
어,
와, 씨, 늦었네. 다 바꾸긴 바꿨거든요?
그래.
지자이 비었음 까비.
존나 늦게 줘.
에이,
오, 나이스. 르브론?
네, 르브론 인정. 뭐야?
와줘, 이거.
야, <clears throat> 일단은
꼬미님이 와줘. 어,
네.
아,
나이스.
하하!
몸을 왜 이렇게 꺾지?
저 38인데 38? 뭔가 느낌이 이상한데 나? 지금? 안 움직이는데 캐릭이?
잘 움직이는데?
속도로 제쳐지네 계속.
나이스.
어우.
오,
어,
오우야.
걸릴 줄 알았어. 아.
까비, 까비, 까비.
아소 놔줬어야지.
이렇게 속도를,
아, 왼쪽 완전 오픈이었어.
34번.
어떻게 속도를 주체를 못해.
자기 수비 가, 자기 수비.
어, 뭐야? <laughs> 쌤쌤.
눈티미 데이터야 이게 바로. 눈빛으로 인티 딱 꽂아버리지.
쏴야지.
아이고, 아, 쏘리요. 아, 쏠걸.
아, 아,
뭐 로트 어떻게 된 거야? 까비 까비?
슈터와 공중. 왜 이렇게 체력을 쓰셔, 로그인님 수비할 때. 안 쓰셔도 될 텐데.
까비.
아파. 막 집중하면 돼.
아!
하나, 안 돼.
어떻게, 까비.
아, 씨.
마서 컷? 오, 뭐야, 씨.
찍어버리는데. 용 다시.
아, 나 아닙니다.
오호.
추. 나비.
아, 씨.
까비. 나이스. 나이스 리.
잘해.
나이스.
자.
박신아. 고추.
까비.
쏘리, 쏘리.
제가 센터 갈게요, 제가. 그냥 바로 봐주세요. 센터 제 느리니까 상대.
센터.
아, 씨. 생각해보니까 또 게이지 꺼져 있네. 아, 미친놈.
스크린 걸지마, 종규. 난 꼬민님이구나.
왜 비어있는데, 여기?
여기 왜 비어?
왼쪽 왜 비는 거야, 이거?
종규 뭐해?
종규잖아, 종규.
또 그거 물결표 따라가, 아, 물결표래 그거 따라가는데? 화살표?
근데 4번은 웬만하면 스위치 돌지 마요.
안 돼, 안 돼, 안 돼. 파울 무조건 가야 돼.
그냥 바로 자기 4번 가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왼쪽 빈.
나이스.
샷.
이건 집중해야지. 응. 이건 오픈인데. 이건 놔야지.
이야.
컷이다.
아니, 종교 포스트 준비해봐.
컷 신경 써주세요 다들. 저희 초보 풀매들은 다 컷 플레이건 컷 치키건.
종교 포스트 준비, 저.
어우, 씨, 왜 이렇게 밀어.
나이스.
나이스.
그래 맞다. 젤로님이 신경 많이 써야 될 거야. 슈터 픽 맨날 얘기해요. 아까 할 때는 슈터 픽만 얘기했어. 슈터 컷 슈터 픽만 얘기했어.
나이스.
오, 나이스. 아이, 쟤, 준다구나.
나이스.
나이스. 잘 맞춰. 역전.
34, 34.
8대 20.
까비.
보자.
까비.
나이스 파울.
파울.
딱 잘 끊었다.
준비.
찍어, 찍어, 찍어.
오!
오, 씨. 3.2초, 3.2초, 3.2초.
이게 올라가.
앞에 보고.
나이스.
슛 마렵다.
젤로 컷.
이야, 다다다다다.
다시 빼주고. 되나?
아.
여기.
이 새끼야.
에?
아하. 나이스.
나리.
아, 젤로한테만 줘줘.
공리는
뭐야,
어, 뭐야?
맞기라고.
<laughs> 뭐야, 이거?
<laughs>
심판 빡침.
까비.
아씨.
저 슈터 좀 다 됐어.
아, 왜 이렇게 못 맞추?
나이스.
나 안 된다, 안 된다, 안 된다.
천천히 가야 돼. 봤어, 봤어.
아예 그냥 올라오질 않았네. 왜 이렇게 LT를 꽉 잡고 있어? 샷.
라라라라. 라라라라라라라라라.
마소 컷.
하나. 넌 없잖아.
아, 이게 림블리 때네.
네. 고추.
아, 까비. 슈터 픽 좀요.
네, 잘 잡고 갈게. 지금.
하나, 둘, 셋.
까비.
끝누. 역시.
나이스.
하나.
어이씨. 아, 못 없어.
나이스.
에이, 득점이 중요한 거죠.
<laughs> 오케이. 아, 나 덩크 찍을 줄 알았어.
3점 줬어야지.
아, 일부러 그거 했어.
고추.
나이스. 까비.
야이씨!
오. 너무 느림에 45%가 들어간다고?
내려오는 견제라서 안 됐나?
저거 80도 들어가.
꿀잼이네. 근거리 슛이라.
못 쫓아오지.
제발. 아,
아, 씨, 졸라 아깝네.
네.
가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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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져. 끝까지 가져. 나이스.
이제 잘했어. 오른쪽.
줘, 줘. 제로 컷? 제로 컷? 제로 컷?
저저저저저저.
와, 저게?
어허.
뒷블락이 당하네.
와, 씨.
와, 씨.
미쳤네.
분명 빨간 원 두 개 떴을 텐데. 야, 이거를.
나이스.
나이스 샷.
자.
어, 젤로.
샷,
픽 어땠어? 픽
왜 이렇게 스웩
젤라드야, 젤라드.
어땠어?
넘쳐? 아니, 스웩이 넘치는데?
픽 어땠어?
개 좋아.
3점은 쉽지.
그냥 붙어줘. 뭐 어떻게 할 건데, 어떻게 할 건데. 컷, 컷.
약간.
픽 가지고 픽 나이스.
나이스.
쭉.
어, 파.
컷,
컴파울.
나이스.
하하! 안 되지. 팀 파울이라고.
패스 타이밍 어땠는데? 패스 타이밍 어떤데?
나패요. 아, 달콤해.
호미님 텐션 미쳤다.
1분 안 좋으니까 이거 정규 포스 준비해봐.
생각.
어?
죽여, 죽여.
그게 거기까지 가? <laughs>
호호! 달콤해. 상대 팀파, 우린 팀파울.
아니,
아니, 젤로 저거 계속해. 나 포스트 칠 때마다. 아, 젤로래.
나이스.
발까지 밀 거야?
샷.
아,
아, 존나 멋있었다. 스틸.
발라닥까지 밀 거야?
까비.
안 나간 놈.
뭐야.
뭐야, 이거.
아우, 씨.
아비.
빨라. 킥 퍼줘서 그런가.
네, 퀵퍼 금.
와, 나이스.
오, 누워.
뻗었누. 뻗었누.
컷. 다들 신경 써줘요.
따야.
아이, 씨.
아비. 웬만하면 슈터 컷 위주로 보니까 슈터가 신경 좀 써야 돼. 피곤해서.
내가 신경 써야지.
아하.
스킬인가?
앞에.
어!
좋아. 여기, 여기, 여기. 나이스.
아, 미친놈아!
어, 하나도 안 맞아.
레이업 없는 건데, 씨.
까비, 까비, 까비.
어.
와, 뭐야. 저걸 올라가?
어림없지.
젤로?
나이스.
오!
샷?
아니,
오!
뭐야?
젤라드가 여기서?
슛도사인데 슛도사?
제라드야?
아, 그, 도사 발언 좀 불편하네.
제라드야?
<laughs>
아이씨.
아, 내 거야? 아니구나.
아, 내 거네.
에인티도 터졌는데. <laughs>
괜히 꼈다. 손만 댈 거야. 젤로 뛰어, 젤로 뛰어, 젤로 뛰어. 놔줘, 놔줘, 놔줘.
2초.
쳐주세요.
오케이.
달콤하군.
방금 이거 턴오버 질 뻔한 거 알지? <laughs>
아깝다.
달콤하구만. 젠장 드리블로 언제 뚫어주냐고.
젤로 바로 들어가.
줄까 말까 줄까 말까.
아이씨. 바로 들어가, 젤로. 아이씨.
나.
어머, 아니 손목 관절 괜찮아요? <laughs> 나 이렇게 압박했잖아 아까도.
완전 고추 고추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아.
까비. 슈터만 본다니까 진짜.
젤로 바로 들어가, 바로 들어가.
<laughs>
왜 쫄아? 쏘면 되잖아.
마소 들어가, 마소 들어가.
<laughs>
달달해. 난 알고 있어서 나 들어가라 말할 때부터.
정신 빨리.
<laughs>
저 어디 갔어? 아이,
아. 조심, 조심 말해줘.
하하.
조심 말해.
아이.
나! 나!
내가 볼게, 내가 볼게, 내가 볼게.
아.
나이스. 또 나왔어. 아이.
아, 아, 실망.
또 이딴 걸 놓쳐.
오,
와.
4점 차.
받아줄게.
아니, 받아준다니.
아, 씨.
좋겠다. 나이스. 어이.
에?
아, 존나 웃겨.
이런 똥꼬쇼를 봤나.
종규 포스트 가자.
호미 오른쪽 45도로.
네. 어이구.
응.
준비 빤스.
맞아.
나이스.
아니, 실화야? <laughs> 아니, 이거 뭐 공격을 성공은 못해도 저걸로 그냥 득점을 메우고 있네.
딩.
헐. 어! 아, 왜 이렇게 안 맞지, 걔?
딩.
나이스. 오케이, 스위치.
절대 뛰지 마. 나를.
정규 들어가, 정규 들어가, 정규 들어가. 안 되겠다. 잠깐만.
개꿀.
찍어야 돼.
나이스.
와!
이거 맞는 거야?
와!
쉣.
아, 이거지.
뒷견제.
이거 있었다고?
뭐요?
매운 카레머드.
취한다.
우경 뭐라고요?
취한다.
이거 커스텀 아니야?
<laughs> 취한다, 취한다.
젤로에 취한다.
아. 노팀 파울, 노팀 파울.
아직 아니야. 팀파.
굿디.
개꿀?
아이씨, 미친. 손질만 하고 있네.
뭐야?
아이, 쉣. 써야 돼.
이거 원래 저기 주려 한 거 아니었어. 100% 슈터 빼주려 한 거야.
형님 배요.
나이스.
천천히. 천천히. 종규님 늦으면 얘기해달라니까, 씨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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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잠깐만, 나 배달 왔는데?
눈으로 확인하고.
나 배달 왔는데? 나 배달 왔는데?
갔다 와, 갔다 와, 갔다 와, 갔다 와.
갔다 갔다.
다녀올게요.
슈터 버리고 슈터 버리고 로그인님 온다.
인바운드까지 안
슈터 버리고 슈터 버리고 슈터 버리고.
왔어.
나이스.
나이스.
자빠졌다, 자빠졌다. 맞는 거야?
2.
아, 나 크림 못 뛰었다. 쏘리. 그럼 뺏으면 되지.
나이스. 까비.
아!
쟤 어디가?
들어갔어.
<laughs>
아니,
아, 뭐야?
아! 이게 핑퐁 걸리네?
아하!
아니,
이걸 트롤하네.
아니 이걸
지렸다. 아, 잠깐만, 치킨 냄새 미쳤어.
튕겼다.
잠깐만. 아이씨.
치킨 금방 갖다 갖고 오네.
그러니까 왜 이렇게 빨리 오지? 씨발, 해놓고 있던 거 아니야?
옛날 통닭 마냥.
아니, 이게 핸들링이 되게 높을 거 아니야. 근데 왜 이렇게 공을 절지?
어,
아, 그래.
야, 저거 좋다. 역시 스퍼도.
그냥 중교 포스트 가자. 찍어.
포스트가 아니라 그냥 엔트리 넣으면 그냥 뻥뻥인데. <laughs>
컷인데, 그냥.
진짜 주작이지 이거 들어갔어.
제발 야 젤로야 넣어줘.
빵.
어, 나이스.
뭔데?
저 이거 켰어요. Takeover.
아, takeover 켰어.
땡. 에.
아, 바로 눌러.
이거 아니야? 까비.
137초, 137초. 마서 들어가, 마서 들어가.
3점 가자. 3점 가자.
까비. 오.
나이스.
이게 한결인가?
수비 없는 캐인가? 아, 잡을 수 있었네.
빡수비 할게요. 나 치킨 먹고 싶거든 지금. 빨리. 연장 가고 이러면 곤란해.
와.
야, 이씨.
아니 이게
아이, 잊고 있었는데 이게 안 들어가네.
인형이 뛰는.
아니 이게 왜 들어가?
와우.
아씨.
<gasps>
아, 컨택 안 나가네. 그치. 까비.
아!
<laughs>
없는
왜 더 팀 파울이었어.
사람.
나이스.
아.
나이스.
여기.
제발.
아니 아
아이씨.
안 들어가네.
난 속공 뗀다.
나이스.
<laughs>
이씨바.
나이스.
<laughs>
뭐야 이거? <laughs> 왜 이래?
아, 공 좀 주세요.
나이스 스위치.
아, 야, 짱규.
이게 쏘리요. 쏘리 쏘리.
어,
예병하네, 씨.
조던이냐고. 저게 들어가게.
나도 컷. 안 되네.
아씨.
들어왔다. 까비.
아, 약발 다 떨어졌네.
아웃. 아씨, 아웃.
한 번 좀 나가줘라.
슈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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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터. 나이스.
저거,
슈터 수비 안 하냐고.
서브.
지엔장 안 하냐고.
자.
나이스.
응수.
아, 우리 풀메가 대신 넣어주잖아.
인정.
나이스.
오. 네.
오호.
아니.
아.
아유, 공 좀 줘보이소. 공 좀 줘보이소. 공 좀 줘보이소.
슈터 슈터.
어, 더워. 오, 똑같아.
<laughs> 안 되지. 안 된다니까 그런 거.
슛, 슛, 슛.
어림없지.
빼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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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씨.
마서 이 돼지야.
더블 팀이잖아, 이씨.
왜, 아니, 몰고 가는 거 몰고 준 건데.
아, 그럴걸.
최대한. 나라면은 무조건 그 쏜 그거란 뒤에 있다니까 사람들은. 그래서 나한테 다 몰려와.
어, 나도 저거 해보고 싶다.
뭐?
방금 우기 형이 한 거. 뭐야.
레전드인데 이거? 맨업! 까비.
해봐.
스크린?
오케이. 보여줘. 보여줘.
아니, 아.
아니 레전드야.
컨트롤러 빠졌어.
아니 어떻게 딱 저 공을 받은 타이밍에 빠지냐고. 레게노.
아, 됐다, 됐다.
<laughs>
씨발, 짜증나.
텔레포트 뭐야. 아니, 아, 안 돼.
어, 씨. 체력이 없다, 체력이.
우기 형도 빠졌지, 컨트롤러.
찍어줘.
어, 나도 컨트롤러 빠졌다.
<laughs> 나도 컨트롤러 빠져볼래.
짱규.
해봐. 여기,
아.
맞아.
미쳤다, 미쳤어. 들어와. 씨발, 불이다.
부모님 고추 좀 봅시다. 아이씨.
오.
아, 극단적 스위치 할 줄 알았는데.
아, 까베.
이게 둥글게. 좋아.
다 필수.
알아서 똥볼. <laughs>
그냥 시간 알차게 썼다 그래.
나 패스키가 너무 누르고 싶었는데 참았어.
로그인 고추. 아, 까비.
오. 와.
아니, 아,
노파울, 노파울, 노파울.
아, 오케이,
아,
끝났어, 끝났어.
오케이, 오케이.
나 압박 안 해. 괜히 앞에 서 있다가 욕 먹자. 나 여기 있을 거야.
오,
아니, 근데 준다님 항상 노그린인데 다 들어가네, 저 캐리.
다 들어가, 저는.
이거 둘 다 아님.
헤헤, 골밑, 골밑.
맞잖아요.
저 맨슈 아니에요? 맨슈님?
수비수잖아요, 수비수. 맨슈님이 슈터예요.
어, 방금 내가 잡은 거.
뺏어갔어.
틀어가지고 뭐 하는 거야?
재밌었다.
죽어요.
아, 야툴 3점도 개높였는데.
오.
아씨. GG요?